안녕하세요. 파주사랑 페스티벌 행사 계장 양도혁입니다. 먼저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우리 국회의원들이나 또 우리 박용수 도의원님, 최종환 도의원님, 황길용 도의원님, 파주시 의원님 모두 내빈께 진심으로 고마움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네, 단풍잎이 곱게 물든 아름다운 가을날에 깊어져가는 이때에 지역에서 실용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청소년 및 일반인들의 합창단과 밴드 한자리에 모여 경연할 수 있는 파주사랑 페스티벌 행사를 개최케 됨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 연예인과 지망생 공화국이라는 말로 절로 나올 정도로 청소년들과 관심을 실용과 음악을 집중되고 있어 더 큰 의미가 있으며 모든 행사를 도전정신으로 가득 찬 아마추어 무직선들에게 발굴을 건전한 청소년 문화의 조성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것이므로 그동안 정착 활동에 하며 쌓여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시기를 기대합니다. 금번 경연대회가 지역 내 문화행사로서 정착되고 나아가는 대한민국의 실용의 음악 주도할 수 있는 인재를 발굴 및 인재 양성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연대회가 되기를 희망하는 바입니다. 끝으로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모든 네 분께, 경영 참여해 주신 행사자분들에게, 수고해 주신 관계자분께 감사와 인사를 드리며 모든 분들에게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